Sitting in the morning sun. I'll be sitting when the evening comes, watching the ships roll in, and then I watch them roll away again. Yeah, I'm sitting on the dock of the bay, watching the tide roll.
안녕하세요, 시카다입니다. 대만 커잘집 두 번째 영상 들어가기 전에 밥부터 먹고 시작할게요.
여기다.
이곳은 시먼딩 쪽에 있는 아담한 커피집인데 커피에 진심이신 여사장님이 계시다고 하셔서 와보고 싶었어요.
But now there's one Ethiopia wash process, and it's kind of like white flower and lemon.
啊，有没有跟你讲过这个地方？
冰箱，冰箱吗？
他叫你来，他叫你来，他之前，我觉得今天天气怪怪的呢，
早上起来湿气很重，
它就灰灰的啊。我们去总比热好吧，热到我要受不了。
可是要下得去就好。
我说你可以试试看跳。他说怎么喝了会心悸哇？
然后平常是喝了会
对，他说后来就打。
他那个长辈想要出来就出不来，他给我看，他说。
이건 석가라는 과일인데요. 되게 creamy하고 버터맛 나는 아보카도 맛이에요. 근데 먹는 방법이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상상하던 그 맛이라 굳이 사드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 커잘집은 natural한 로컬 카페와는 상반된 느낌의 specialty 커피집입니다. 짙은 blue색으로 포인트를 준 인테리어가 마치 normal 커피를 잘 나타내주는 듯하네요.
예전에 송허석 교수님 강의를 들으러 간 적이 있는데요. 페루 북부에 위치한 카하마르카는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이라 내추럴 가공 방식으로는 안정적인 품질을 가진 커피가 많지 않다라고 하신 게 기억이 납니다. 제가 생각해보니 한국에서 먹어본 페루 커피는 대부분 washed였는데 이곳 노멀의 페루 내추럴은 페루 특유의 꿀 같은 단맛이 받쳐져서 참 맛있었어요.
어, 대만여행 절망편. 타이완? 나 타이완 먹어보고 싶어. 라떼 말고 그냥 푸어로 먹어. 드디어 받았다. 진해. 진해? 어, 음. 왜 안 가?
이곳은 시먼딩 아래쪽에 위치한 로컬 로스터리 집인데요. 제가 투박한 분위기를 좋아하는 편이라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 자리에 앉기 전에 어릴 적 책가방에 넣어 다녔을 법한 종이장 같은 메뉴판을 주시는데 참 정감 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커피가 본질인 카페들을 찾아다니는 편인데 이곳도 시그니처 메뉴보다는 커피 그 자체에 집중한 메뉴들이 돋보여서 기대가 좀 되었습니다.
저는 여행을 참 좋아하는데요. 핫플보다 이렇게 한량처럼 로컬 동네에서 커피나 마시면서 바깥 구경하는 걸 더 즐겨하는 편이에요. 사람 많은 데 가면 처음엔 재밌다가도 나중에 호흡 곤란 올 것 같고 막 그렇기도 하고, 사람 공포증이 있는 건 아닌데 인싸 공포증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여행도 내가 원하는 여행을 해야 기억에 좀 많이 남더라고요. 우리 모두 내가 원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